신랑님, 소똥에 입맞춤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자, 신랑님, 손을 너무 주시면 안 되고 몸을 주셔야 돼요. 네. 하나, 둘. 자, 하나, 둘. 좋아요. 자, 신랑님 카메라 한번 더 볼게요. 두 분 다 카메라 보시고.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신부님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자, 하나.
지금부터 신랑 이동광 군과 신부 정은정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하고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본식의 사회를 맡은 신랑 이동광 군의 친구 김강주라고 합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한 사람으로서 매우 기쁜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식이 진행되는 동안 신랑 신부를 위해 아낌없이 환호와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결혼식의 첫 순서로 두 사람의 축복의 촛불을 밝히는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이 입장하실 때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혼주님 입장해 주십시오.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뒤쪽을 잠시 봐주십시오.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주인공, 신부의 첫걸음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애정이 듬뿍 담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To keep what's keeping me away from home.
오늘의 여신, 신부 입장!
For you, the way I feel, I wish you knew. I'm ready for, I'm ready to believe. I'm ready for the only one you find. Love is so true. Every day I you can't imagine how beautiful it
신랑 신부는 마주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에 대한 존중과 애정을 담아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이제 두 사람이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사랑의 서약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하객들을 향해 서주시고 혼인 서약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 신랑 이동광은 정은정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어떠한 경우라도 신부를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나 신부 정은정은 이동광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어떠한 경우라도 신랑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일 신부 정은정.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 신랑 이동광.
신랑 신부가 이 백년 가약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한 번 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약에 이어
네. 성혼 선언문. 먼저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가운데 귀한 시간을 내시어 저의 자녀들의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신랑 이동광 군과 신부 정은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랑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신부 아버지 정지영.
신랑 신부의 굳은 맹세가 많은 예, 내빈 여러분.
아, 안 보이는데. 어. 아니, 안 보인다고. 뒷모습만 찍어야 되나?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아버지 이원랑입니다.
안 보여.
신록이 푸르름이 되어가는 계절 오월이네요. 바쁘신 와중에 불구하고도 저희 자녀들 결혼에 참석해 주신 친지 여러분과 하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귀한 딸을 예쁘게 키워주신 사돈 네 분께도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주례를 모시지 않고 부모의 덕담으로 대신하고자 하는 양가 합의에 따라 부족하지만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내 며느리 은정아, 딸을 얻은 이 기쁨 순간은 많은 분이 축하해 주시는 더없는 행복이 있고 마음이 든든하구나. 내 아들 동광아, 어느새 이렇게 자라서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 결혼을 하게, 하게 되니 아빠는 말할 수 없이 기쁘구나. 지금 서로의 사랑을 하듯이 항상 사랑하여라. 서로가 사랑받는다고 느껴지게 되면 남편은 사회에서 어떤 일이든 다 헤쳐나갈 수 있고 아내는 어떤 굳은 일이라도 참아내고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단다. 지금 이 순간에 소중한 분들께서 했던 맹세와 마음가짐을 잊지 않도록 알았으면 좋겠구나. 그리고 항상 너희들 뒤에는 우리 부모가 있다는 것도 잊지 말기를 바란다. 우리 아들 동광아, 그리고 새로운 딸 은정아, 정말 사랑한다.
이제 아빠는 너희들 앞날에 축복을 바라는 일만 남은 듯 하구나. 둘이 함께 가는 길에 행복이 충만하길 진심으로 바란다. 또한 자식을 얻은 사돈간의 귀한 인연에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멀리서 귀한 걸음 하시어 함께해 주신 친지분과 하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양가를 대표하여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들 아버지 이건희입니다.
네, 두 사람뿐만 아니라 신랑 신부 인사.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Watching you stand alone.
축가는 신랑 신부가 직접 준비했다고 합니다. 네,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남진 장윤정의 당신이 좋아입니다. 큰 박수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가 해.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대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재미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
우리 원앙이지.
환상의 귀한
원앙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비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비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이거 이렇게 완벽하게 라이브로 소화할 줄 몰랐는데 듀엣을 부르는 걸 보니까 두 사람이 정말 한층 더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노래 가사처럼 비가 와도 신랑 신부 양가 혼주님들 하객분들께 인사. 이제 오늘, 이제 오늘 하나가 된 신랑 신부가 세상을 향해 힘찬 첫걸음을 내딛는 행진의 순간만이 남았습니다. 사회자인 제가 신랑 신부 선창하면 다 같이 큰 소리로 행진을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행진을 외치면서 두 사람의 앞날을 격려해줄 해줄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이동광 군과 신부 정은정 양이 평생을 한결같이 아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자, 키스할게요, 키스. 신부님 왼쪽 키스.
키스래, 뽀뽀 아니고.
자, 키스할게요. 키스요. 키스, 키스. 자, 신랑 신부님. 카메라 보시고 친구분들끼리 손 흔들어주세요. 친구들끼리.
네, 바쁘신 하루에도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고 이렇게 끝까지 지켜봐 주신 친정의 사랑의 여러분께
어떠세요?
아, 끝났다.
끝났다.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끝났다.
웃어주실게요. 자, 하나, 둘, 셋.